확통 사백팔십구 번 문제 풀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느 고등학교 학생 오백 명이 하루 인터넷 오십이 분의 팔의 제곱을 갖다가 따른답니다. 육십 분 이상이니까 어, 평균보다 한 표준 편차 이상의 비율을 물어보는 거니까 요거의 바깥쪽, 즉 영 점 일육, 즉 십육 퍼센트가 어, 육십 분 이상을 갖다가 사용한다라는 거죠. 즉 오백 곱하기 영 점 일육이었던 거니까 오 곱하기 일 점 육이었던 거니까 여덟 명. 어, 어, 오, 이거 말이 안 돼. 아니, 오백 곱하기라고 했잖아. 그러면은 팔십 명. 되셨어요? 다시 한번 Z로 converting 해주시면은 normal distribution에 오십이에 팔의 제곱을 갖다가 따른답니다. 즉 P of X가 얼마, 육십 분 이상일 거는 P of Z가 얼마, 팔 나누기 팔, 즉 P of Z가 일 이상이었던 거니까 요거의 바깥쪽 부분 영 점 일육, 즉 오백 명의 영 점 일육, 십육 퍼센트가 어, 그렇게 육십 분 이상을 갖다가 사용하는 거니까 오백 곱하기 영 점 일육을 갖다가 해주시면은 팔십 명이 답이 되겠다라는 거죠. 되셨어요? 예, 이거 제가 지금 잘난 척을 하려고 <laughs> 자꾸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자꾸 이런 걸 갖다가 반복하셔야지 표준 정규 분포표의 진정한 의미를 갖다가 좀 아셔서, 예, 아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키는 평균이 백칠십삼. 그거 안 어렵잖아. 표준 편차가 오래요. 그러면은 이 사원 중에서 그러면은 일 점, 아, 영 점 오 표준 편차 이상에서부터 시작해서 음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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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팔십칠 점 오, 일 점 오 표준 편차, 그죠? 일 점 오 표준 편차, 즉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, 즉, 어, 영 점 사삼에서 십구를 빼주시면은 영 점 이사, 즉 이십사 퍼센트가 여기 안에 들어가는 사람이라는 거잖아요. 즉 영 점 이사 곱하기 육백오십은 얼만데? 육십오 곱하기 이 점 사, 그러면 백삼십에다가 백삼십에다가 이십육, 그래서 백오십육? 예, 요렇게요. 되셨어요? 자, 다시 한번요. 그러면은 정규 분포로 확실하게, 즉 얘는, 얘네들은 normal distribution에 백칠십삼에 오의 제곱을 따르고요. 즉 P of X가 어디에서 어디 사이 백칠십오 점 오에서부터 어디까지 백팔십 점 오, 즉 P of Z가 백칠십오 점 오에서 어, 백칠십삼을 빼주시면은 이 점 오 나누기 오니까 이분의 일에서부터 그 다음에 백팔십 점 오에서 즉 칠 점 오 나누기 오였던 거니까 이분의 삼, 즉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사이의 넓이를 갖다가 물어보는 거니까 예, 영에서부터 일 점 오 사이의 넓이에서 영에서부터 영 점 오 사이의 넓이를 갖다가 빼주신, 즉 영 점 이사, 즉 이십사 퍼센트가 예, 여기 키가 백칠십오 점 오에서 백팔십 점 오 사이라는 거죠. 되셨어요? 그러면은 예, 그렇게 해서 그러면은 육십다섯 명 요렇게, 아, 육백오십 명 곱하기 영 점 이사 그것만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그 부분은 뭐 알아서들 해주시고. 자, 어느 운동화 회사에서 천 명을 어, 뭐 했대요. 평균이 십팔의 표준 편차가 이 개월을 갖다가 따른대요. 한 켤레의 운동화를 신는 시간이 십오 개월 이하인 사람의 수를 물어봤으니까 십팔 개월에서 일 점 오 표준 편차 아래의 이하의 넓이를 갖다가 물어보는 거니까 요거의 바깥쪽 부분이었던 거잖아요. 즉 영 점 영칠 나오게 되는 거고 천을 갖다가 곱해주시면은 칠십 명이었던 거죠. 되셨어요? 예. Normal distribution에 십팔의 이의 제곱을 갖다가 따르고요. P of X가 얼마? 십오 이하인, 즉 P of Z가 얼마? 마이너스 삼 나누기 이였던 거니까 P of Z가 어디에서 마이너스 일 점 오보다 같거나 작은, 즉 일 점 오보다 같거나 큰 요 바깥쪽의 넓이랑 같더라는 거지. 자, 사백구십이 번이요. 청, 뭐 있고 평균이 이백에 십에 십을 따른데요. 백팔십 이하인 한라봉은 판매를 못한대요. 즉 두 표준 편차 아래쪽에 예, 그 아래쪽에 아래에 한라봉은 판매 못하는 거니까 요거의 바깥쪽인 영 점 영이를 갖다가 판매 못하는 거예요. 즉 이 퍼센트를 갖다가 파-, 판매를 갖다가 못하는 거지. 되셨어요? 즉 천 개 중에 이 퍼센트를 갖다가 판매 못하는 거니까 천 곱하기 영 점 영이를 갖다가 해주시면 스무 개를 갖다가 판매 못할 수, 판매, 평균적으로 판매 못한다라는 거죠. 되셨어요? 자, normal distribution에 이백에 십의 제곱을 따릅니다. Normal, 아니, normal이 아니고, 그래서 P of, 음, X가 얼마? 백팔십 이하인, 즉 P of Z가 얼마? 마이너스 이십 나누기 십, 마이너스 이보다 같거나 작은, 즉 P of Z가 이보다 같거나 큰 하고 같은 거니까 영 점 영이가 나오게 된다.
되셨어요? 예, 수고 많으셨습니다.